태국 푸켓에서 일어난 60대 두 쌍 부부의 금기 실화. 물보라가 튀는 수영장 옆, 넷은 더 이상 숨기지 않았다. 태국의 작열하는 태양 아래 그들의 손길은 서로의 배우자가 아닌 다른 이의 몸을 더듬었다. 우리 미쳤어요, 완전히. 수영이 숨을 헐떡이며 중얼거렸지만 그녀의 손은 멈추지 않았다. 옆에서 지켜보던 남편 대식은 분노 대신 묘한 흥분으로 눈빛이 흔들렸다. 푸켓 리조트에서 벌어진 60대 두 쌍의 부부 실화 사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가정의 평화를 지킵니다. 제1장 인천공항 출발. 인천공항 출국장. 이른 아침부터 붐볐다. 두 쌍의 부부가 나란히 줄을 섰다. 캐리어 손잡이를 잡은 손에는 기대보다 무거운 무언가가 실려 있었다. 강대식과 아내 한수영, 결혼 33년 차. 대식은 퇴직한 중학교 교장이었다. 카랑카랑한 목소리, 반듯한 체격, 언제나 바른 자세. 그러나 그의 올바름은 아내에게 숨막히는 틀이었다. 수영은 50대 중반까지도 필라테스로 몸을 관리했다. 단정한 미소 뒤에는 말하지 못한 갈증이 숨어 있었다. 함께 떠나는 또 다른 부부는 이진우와 아내 박미나. 진우는 소심한 회계사였다. 숫자에는 정확했지만 아내의 마음은 읽지 못했다. 미나는 화려한 외모에 당찬 성격이었다. 그러나 남편의 소극적인 태도는 그녀를 늘 허전하게 만들었다. 두 부부는 대식과 진우가 고등학교 동창이라는 인연으로 이어졌다. 한 달에 한 번 골프 모임, 가끔 부부 동반 저녁 식사. 20년 넘게 이어온 우정이었다. 이번 태국 여행 제대로 즐기자고. 진우가 수줍게 웃으며 말했다. 대식이 손뼉을 쳤다. 그래, 우리도 이제 좀 놀 때도 됐지. 비행기 안 수영은 창가에 앉아 구름을 바라봤다. 그녀의 눈빛에는 설명할 수 없는 기대가 번졌다. 옆자리 미나는 이어폰을 꽂고 음악을 들었다. 그러나 그녀의 시선은 자꾸만 앞자리 대식의 넓은 어깨로 향했다. 진우는 잡지를 읽는 척했지만 실은 한 페이지도 넘기지 못했다. 머릿속에는 아내의 불만 어린 한숨이 맴돌았다. 대식은 와인을 홀짝이며 창밖을 봤다. 33년의 결혼 생활, 그 안에서 언제부턴가 열정은 식었다. 진우야, 이번엔 달라야 해. 미나의 속삭임이 남편의 귀에 닿았다. 진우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무엇을 달리해야 할지 몰랐다.
비행기가 구름 위로 치솟았다. 그리고 네 사람의 마음도 서서히 흔들리기 시작했다. 누구도 입 밖에 내지 않았지만 이번 여행이 단순한 휴가가 아니라는 걸 본능적으로 느끼고 있었다. 제3장 푸켓 도착과 첫 번째 욕망의 싹. 푸켓 공항에 내리자 습한 열기가 온몸을 감쌌다. 야자수가 늘어선 해안도로, 에메랄드빛 바다가 끝없이 펼쳐졌다. 리조트는 파통 비치 근처 언덕 위에 자리했다. 인피니티 풀에서 내려다보는 바다는 그림엽서 같았다. 와, 정말 환상적이다. 수영이 감탄하며 사진을 찍었다. 미나도 선글라스를 벗으며 미소 지었다. 여기서 한 일주일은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짐을 풀고 넷은 수영복으로 갈아입었다. 수영은 검은색 원피스 수영복을 입었다. 필라테스로 다진 몸매, 60을 코앞에 둔 나이가 믿기지 않았다. 탄탄한 복부, 매끄러운 어깨선. 미나는 남색 비키니를 선택했다. 풍만한 가슴과 잘록한 허리가 드러났다. 화려한 체형은 시선을 끌기에 충분했다. 수영장으로 나온 대식은 타이트한 수영 트렁크를 입었다. 넓은 가슴과 탄탄한 복근이 햇살 아래 빛났다. 정년퇴직 후에도 매일 헬스를 다닌 결과였다. 진우는 마른 체격이었지만 수영복 아래로 군살 없는 몸이 드러났다. 조용한 성격과 달리 잘 관리된 외모였다. 수영장 옆 선베드에 누워있을 때였다. 미나의 시선이 대식의 몸을 훑었다. 넓은 어깨, 두툼한 가슴, 그리고 수영복 아래 선명한 윤곽. 남편과는 확연히 다른 남성미였다. 수영도 몰래 진우를 힐끔 봤다. 섬세한 손길, 차분한 눈빛. 남편의 강압적인 태도와는 정반대였다. 자, 다들 사진 찍자. 대식이 일어서며 손짓했다. 넷은 수영장 앞에 나란히 섰다. 웃음 짓는 얼굴들, 하지만 눈빛은 다른 곳을 향했다. 대식의 팔이 수영을 감쌌다. 익숙한 손길이었지만 수영의 눈은 진우의 허리를 보고 있었다. 진우는 미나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다. 하지만 미나의 시선은 대식의 가슴팍에 고정되어 있었다. 교장 선생님, 역시 운동 많이 하셨네요. 미나가 웃으며 말했다. 수영의 눈빛이 순간 흔들렸다. 진우 씨는 참 차분해 보여서 좋아요. 수영이 웃으며 거들었다. 대식의 표정이 미묘하게 굳었다.
해가 서쪽으로 기울었다. 수영장 물은 주황빛으로 물들었다. 그리고 네 사람의 마음에도 알 수 없는 그림자가 드리웠다. 말하지 않아도 서로가 느끼고 있었다. 이 여행은 예상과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걸. 제사장, 파통 나이트 마켓과 금기의 제안. 저녁, 넷은 파통 나이트 마켓으로 향했다. 형형색색의 조명, 거리 음악, 구워지는 해산물 냄새. 태국의 밤은 낮보다 더 뜨거웠다. 수영과 미나는 의도한 듯 노출이 있는 옷을 입고 나왔다. 수영은 어깨가 드러난 화이트 맥시 드레스, 미나는 등이 파인 붉은 홀터넥 원피스. 저녁 바람에 머리카락이 날리고 향수가 은은히 퍼졌다. 좁은 시장 골목을 걸으며 넷은 자연스럽게 섞였다. 미나가 대식의 팔을 잡으며 웃었다. 교장 선생님, 여기 사람 많아서 길 잃을까 봐요. 수영은 눈빛이 흔들렸지만 아무 말하지 않았다. 진우는 수영 옆에 서서 조심스레 길을 안내했다. 이쪽이 덜 붐벼요. 따라오세요. 수영의 손이 자연스럽게 진우의 팔에 닿았다. 고마워요, 진우 씨. 대식은 앞장서 걸었지만 뒤를 돌아보지 않았다. 그의 팔에는 미나가 매달려 있었고 그 감촉은 낯설지만 기분 나쁘지 않았다. 노점상에서 맥주와 꼬치를 사 먹으며 넷은 웃음을 나눴다. 우리 참 젊어 보이죠? 미나가 농담처럼 말했다. 솔직히 30대 부부 같지 않아요? 미나 씨, 정말 관리 잘하셨어요. 대식이 맥주를 들이키며 칭찬했다. 수영은 잔을 비우며 속으로 복잡한 감정이 일었다. 시장 구경을 마치고 리조트로 돌아왔다. 남편들은 피곤하다며 일찍 방으로 들어갔다. 수영과 미나는 눈빛을 교환했다. 우리 루프탑 바에서 한 잔 더 할까요? 루프탑에는 아무도 없었다. 푸켓의 야경이 발 아래 펼쳐졌다. 두 여자는 와인잔을 들고 난간에 기댔다. 수영 씨, 오늘 좀 이상하지 않았어요? 미나가 먼저 입을 열었다. 수영은 잠시 침묵하다 고개를 끄덕였다. 나도 느꼈어요. 뭔가 우리 모두 흔들리고 있어요. 미나가 와인을 한 모금 마시고 속삭였다. 사실 말이에요, 수영 씨. 나는 늘 아쉬웠어요. 뭐가요? 진우는 너무 소극적이에요. 침대에서도 그래요. 수영의 눈이 커졌다.
감히 말할 수 없었던 고백이 입 밖으로 나오자 그녀도 용기를 냈다. 나는 반대예요. 대식은 너무 강해요. 힘들 때가 많아요. 두 여자는 동시에 웃음을 터뜨렸다. 그러나 웃음 뒤엔 깊은 공감이 숨어 있었다. 미나가 조심스레 말을 꺼냈다. 수영 씨, 만약에 말이에요. 우리가 서로 남편을 바꿔본다면 어떨까요? 단 하루만요. 수영은 깜짝 놀라 와인잔을 내려놓았다. 미쳤어요? 그건 너무 위험해요. 미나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오늘 시장에서 봤잖아요. 우리 남편들도 느꼈어요. 서로에게 끌리는 거. 하지만 어차피 여행이잖아요. 태국에서만. 돌아가면 끝이에요. 수영의 심장이 쿵쾅거렸다. 머리로는 안 된다고 외쳤지만 몸은 달랐다. 만약 들키면요? 들키지 않으면 되잖아요. 조심하면 돼요. 푸켓의 야경이 반짝였다. 멀리서 파도 소리가 들려왔다. 수영은 한참을 고민하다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단 이번 여행에서만. 두 여자는 손을 맞잡았다. 떨리는 손끝에서 전율이 흘렀다. 그 순간 금기의 문이 열렸다. 제5장 첫 번째 밤과 태국 마사지 에피소드. 다음 날 오후 넷은 리조트 스파를 예약했다. 태국 전통 마사지를 받기로 한 것이다. 커플 마사지 룸으로 하시겠어요? 직원이 물었다. 네, 커플룸 2개요. 대식이 답했다. 그러나 스파에 도착하자 직원이 난감한 표어로 말했다. 죄송하지만 커플룸 하나가 고장나서요. 큰 VIP룸 하나에 네 분 다 들어가셔야 할 것 같은데요. 그럼 그렇게 하죠. 미나가 웃으며 동의했다. 넓은 VIP룸 안에는 마사지 침대 4개가 나란히 놓였다. 은은한 조명, 향초 냄새, 잔잔한 음악. 남자 마사지사 둘, 여자 마사지사 둘이 대기하고 있었다. 손님들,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으세요. 가운을 건네받고 넷은 각자 커튼 뒤에서 갈아입었다. 속옷만 남기고 가운을 걸쳤다. 마사지가 시작됐다. 대식은 왼쪽 끝, 수영은 그 옆, 진우는 수영 옆, 미나는 오른쪽 끝. 마사지사들의 손이 등과 어깨를 주물렀다. 수영이 낮게 신음했다. 뭉친 근육이 풀리자 절로 소리가 났다.
옆에서 진우의 귀가 발갛게 달아올랐다. 미나도 눈을 감고 마사지를 받았다. 아, 시원해요. 그녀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낮고 부드러웠다. 대식은 침대에 엎드려 있었지만 귀는 미나의 목소리를 좇고 있었다. 한 시간쯤 지났을까? 마사지사들이 잠시 자리를 비웠다. 손님들, 10분간 휴식하세요. 곧 돌아올게요. 방 안에는 네 사람만 남았다. 가운을 걸친 채 침대에 누워있는 내 몸. 은은한 조명 아래 드러난 어깨와 등. 기분 좋네요. 미나가 먼저 말을 꺼냈다. 진짜 태국 마사지는 다르네. 수영이 대답했다. 순간 미나가 침대에서 일어나 대식의 침대로 다가갔다. 교장 선생님, 어깨 좀 봐드릴게요. 제가 배운 게 있어요. 대식은 잠시 망설였지만 거절하지 않았다. 미나의 손이 대식의 어깨를 눌렀다. 부드럽지만 강한 압력. 좋은데요. 대식의 목소리가 낮게 울렸다. 수영은 그 광경을 보며 가슴이 두근거렸다. 진우도 슬쩍 일어나 수영에게 다가왔다. 저도 도와드릴까요? 네, 고마워요. 진우의 손이 수영의 허리를 조심스레 눌렀다. 섬세한 손길. 대식의 강한 압력과는 전혀 달랐다. 수영은 눈을 감았다. 아, 좋아요. 마사지사들이 돌아오기 전까지 약 7분. 그 짧은 시간 동안 네 사람은 서로의 체온을 느꼈다. 가운 너머로 전해지는 낯선 손길. 금기를 넘는 첫 접촉이었다. 마사지가 끝나고 밖으로 나왔을 때 네 사람의 눈빛은 달라져 있었다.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다. 오늘 밤 무언가 일어날 것이라는 걸. 밤 11시 리조트는 고요했다. 수영은 잠든 대식을 뒤로하고 조용히 문을 열었다. 복도 끝에서 미나가 기다리고 있었다. 정말 가요? 우리 약속했잖아요. 두 여자는 손을 꼭 잡았다 놓았다. 그리고 약속대로 반대편 방으로 향했다. 미나는 대식의 방에 들어섰다. 묵직한 코 고는 소리가 들렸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이불 속으로 들어갔다. 낯선 향기와 체온. 대식은 잠결에 몸을 움직이며 중얼거렸다. 수영아. 미나는 숨을 죽였다. 그러나 그의 팔이 자신을 끌어안자 온몸이 긴장했다. 강한 팔의 힘. 진우에게선 절대 느낄 수 없던 무게감. 흐. 억눌린 신음이 새어나왔다. 미나는 입을 막았다. 한편 수영은 진우의 방에 누웠다. 차분한 숨결이 곁에서 들렸다.
그녀가 살짝 몸을 움직이자 진우가 눈을 떴다. 수영 씨? 희미한 빛 속에서 진우는 놀라 몸을 일으켰다. 쉿. 조용히 해요. 수영이 그의 입술에 손가락을 갖다 댔다. 단 한 번만이에요. 오늘 밤만. 진우는 혼란스러웠다. 하지만 그 혼란은 곧 다른 감정으로 바뀌었다. 눈앞의 여인은 아내가 아니었지만 그토록 바라던 온기를 품고 있었다. 하지만 아무도 모를 거예요. 진우의 손이 떨리며 수영의 어깨를 감쌌다. 섬세하고 조심스러운 손길. 수영은 눈을 감았다. 평소 대식에게서 느낄 수 없던 부드러움이었다. 아! 낮은 신음이 흘러나왔다. 그 순간 두 방에서 동시에 금기가 무너졌다. 제6장 반전, 금단의 열매는 달다. 다음 날 아침 식당에서 넷은 마주 앉았다. 겉으로는 평온했다. 잘 잤어? 대식이 수영에게 물었다. 응, 오랜만에 깊이 잤어. 수영은 웃으며 답했다. 진우도 미나에게 주스를 따라주며 말했다. 오늘은 피피섬 투어 가기로 했지? 네, 기대돼요. 그러나 식탁 아래 네 사람의 다리는 미묘하게 떨리고 있었다. 어젯밤의 여운이 아직 가시지 않았다. 피피섬으로 가는 스피드보트 안. 파도가 세차게 튀었다. 미나가 균형을 잃자 대식이 그녀의 허리를 잡았다. 조심하세요. 고마워요, 교장 선생님. 두 사람의 눈빛이 마주쳤다. 어젯밤의 기억이 스쳤다. 수영도 진우 옆에 앉아 조용히 바다를 바라봤다. 진우의 손이 자연스럽게 그녀의 등에 닿았다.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낮은 대화였지만 그 속에는 비밀이 흘렀다. 섬에 도착해 스노클링을 하고 점심을 먹었다. 해변가 레스토랑에서 맥주를 마시며 넷은 웃음을 나눴다. 우리 정말 젊어 보이죠? 미나가 장난스럽게 말했다. 아무리 봐도 40대 같아요. 하, 그건 좀. 진우가 수줍게 웃었다. 대식이 맥주잔을 들어 올렸다. 어쨌든 이번 여행 정말 특별하네. 맞아요. 잊지 못할 거예요. 수영이 의미심장하게 답했다. 리조트로 돌아온 저녁. 넷은 각자 방으로 돌아가 씻고 나왔다. 다시 저녁 식사를 하기로 한 것이다. 그런데 식사 중 대식이 갑자기 말했다. 오늘 밤은 좀 일찍 들어가야겠어. 피곤해서.
진우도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요. 내일 일정도 있고. 수영과 미나는 눈빛을 교환했다. 오늘도 말없는 대화가 오갔다. 밤 10시 대식과 진우는 먼저 방으로 들어갔다. 두 아내는 다시 루프탑바에서 만났다. 오늘도 갈 거예요? 미나가 속삭였다. 한 번 더요. 마지막으로. 그러나 이번에는 달랐다. 미나가 대식의 방 문을 열었을 때 불이 켜져 있었다. 대식은 침대에 앉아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미나 씨. 목소리는 낮고 무거웠다. 미나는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 어떻게? 어젯밤 알았어요. 수영이 아니라는 걸. 같은 시각 진우의 방. 수영이 문을 열자 진우도 불을 켜고 앉아 있었다. 수영 씨, 앉으세요. 진우 씨, 미안해요. 수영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진우는 고개를 저었다. 미안할 것 없어요. 나도 사실 알면서 했어요. 두 방에서 동시에 고백이 터져나왔다. 대식의 방. 화났어요? 미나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대식은 긴 침묵 끝에 답했다. 화? 아니에요. 오히려 다시 살아난 기분이었어요. 그의 눈빛에는 분노가 아닌 다른 감정이 있었다. 미나 씨는 수영이와 달라요. 그래서 더. 말끝을 흐렸지만 의미는 명확했다. 진우의 방. 나도 마찬가지예요. 진우가 조용히 말했다. 미나는 늘 나를 답답해했어요. 소극적이라고. 하지만 수영 씨는, 저는 저를 편하게 해줘요. 이해해줘요. 수영은 눈물을 닦으며 물었다. 그럼 이제 어떡하죠? 진우는 잠시 생각하다 말했다. 계속하면 안 될까요? 복도 너머 대식도 같은 말을 하고 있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솔직해지는 게 어때요? 그 순간 네 사람의 운명이 완전히 뒤바뀌었다. 제7장 금기를 벗자 새로운 세상이 열렸다. 다음 날 아침 넷은 로비에서 만났다. 이번에는 달랐다. 숨기지 않았다. 대식의 손이 미나의 허리에 자연스럽게 올라갔다. 진우는 수영의 가방을 들어주며 미소 지었다. 원래의 배우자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묵시적 동의였다. 오늘은 방콕으로 이동하는 날이죠? 미나가 물었다. 그래요. 방콕에서 이틀 더 있다가 귀국해요. 대식이 답했다. 공항으로 가는 택시 안. 대식과 미나가 뒷좌석에, 진우와 수영이 앞좌석에 탔다.
기사는 아무것도 모른 채 운전했다. 뒷좌석에서 대식의 손이 미나의 허벅지를 쓰다듬었다. 미나는 입술을 깨물며 참았다. 앞좌석에서 진우는 수영의 손을 살짝 잡았다. 수영도 손을 맞잡으며 창밖을 바라봤다. 이상하죠? 죄책감이 없어요. 나도요. 오히려 자유로운 기분이에요. 방콕의 호텔은 차오프라야 강이 내려다 보이는 5성급이었다. 체크인할 때 직원이 물었다. 방 2개 맞으시죠? 대식이 미나를 보며 물었다. 그냥 한 방에 4명 들어갈 수 있나요? 직원은 눈을 깜빡이며 답했다. 스위트룸에는 침대가 2개 있습니다만. 그걸로 주세요. 네 사람은 동시에 말했다. 넓은 스위트룸. 킹사이즈 침대 2개가 나란히 놓여 있었다. 넓은 거실, 탁 트인 강 전망. 짐을 풀고 넷은 거실 소파에 앉았다. 긴 침묵이 흘렀다. 진우가 먼저 입을 열었다. 우리 정말 이래도 되는 걸까요? 수영이 답했다. 이미 시작했어요. 되돌릴 수 없어요. 미나가 와인을 따르며 말했다. 솔직히 말하면 후회 안 해요. 처음으로 살아있는 기분이에요. 대식은 창밖을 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나도 마찬가지예요. 33년 결혼 생활에서 느끼지 못한 걸 지난 이틀 동안 느꼈어요. 와인잔이 오가며 대화는 점점 솔직해졌다. 수영이는 늘 나를 부담스러워했어요. 대식이 고백했다. 내가 너무 강압적이라고. 하지만 미나 씨는 그걸 좋아해 주더군요. 미나가 고개를 끄덕였다. 진우는 너무 조심스러워요. 나는 좀 더 강한 남자를 원했어요. 수영도 말을 이었다. 나는 반대였어요. 대식의 강함이 숨막혔어요. 진우 씨의 섬세함이 나를 편하게 해줘요. 진우는 잔을 비우며 웃었다. 우린 정말 완벽하게 엇갈렸네요. 술기운이 오르자 분위기가 달라졌다. 미나가 일어나 대식의 무릎에 앉았다. 대식은 그녀를 끌어안았다. 수영도 진우의 손을 잡고 일어섰다. 우리 방 들어가요. 두 쌍은 각자의 침대로 향했다. 같은 공간에서 더 이상 숨기지 않았다. 창밖으로 방콕의 야경이 펼쳐졌다. 차오프라야 강에 불빛이 반짝였다. 그리고 방 안에서는 신음과 웃음이 뒤섞였다. 누구도 창문을 닫으려 하지 않았다.
우린 미쳤어. 수영이 중얼거렸지만 그 말조차 흥분을 더 자극하는 불씨였다. 밤은 깊어갔고 네 사람은 낮과 밤을 구분하지 않았다. 태국의 뜨거운 태양 아래 금기는 완전히 무너졌다. 제8장 카오산 로드와 죄책감의 순간 1650자. 다음 날 정오, 넷은 카오산 로드로 향했다. 배낭여행자들의 성지, 자유분방한 거리, 노점상과 바가 즐비했다. 여기 분위기 좋네요. 미나가 선글라스를 쓰며 말했다. 대식이 그녀의 손을 잡았다. 우리도 젊은이들처럼 놀아볼까요? 진우와 수영도 손을 맞잡고 거리를 걸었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그저 네 명의 여행객으로만 봤다. 누구도 그들이 배우자를 바꾼 사이라고는 상상하지 못했다. 노점바에 앉아 맥주를 마셨다. 젊은 배낭여행자들 사이에서 60대 4명은 오히려 눈에 띄었다. 나이 들어도 여행하시네요. 멋지다. 옆 테이블 20대 커플이 엄지를 치켜세웠다. 우리도 젊은이 못지않죠? 미나가 웃으며 답했다. 대식이 그녀를 끌어안았다. 당연하죠. 그 모습을 본 젊은 커플은 미소 지었다. 저렇게 나이 들어서도 사랑하는 부부구나. 착각이었지만 네 사람은 개의치 않았다. 해가 지고 카오산 로드는 더욱 시끄러워졌다. 클럽 음악이 터져나오고 네온사인이 번쩍였다. 넷은 거리의 작은 타투샵 앞에 멈췄다. 타투 어때요? 미나가 장난스럽게 말했다. 이번 여행 기념으로. 수영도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작은 걸로 해요. 발목에. 결국 네 사람 모두 발목에 작은 타투를 새겼다. 같은 디자인, 작은 야자수 나무 한 그루. 이제 우리 넷은 완전히 한 팀이네요. 진우가 웃으며 말했다. 호텔로 돌아오는 택시 안. 술기운이 조금 가시자 분위기가 달라졌다. 무거운 침묵이 흘렀다. 대식이 먼저 입을 열었다. 우리 내일 한국 돌아가잖아요. 미나의 손이 그의 손을 꽉 잡았다. 알아요. 뒷좌석에서 수영이 작게 한숨을 쉬었다. 돌아가면 끝이겠죠? 진우는 대답하지 못했다. 호텔방에 들어온 넷은 소파에 앉았다. 아무도 먼저 말을 꺼내지 못했다. 시계는 자정을 가리켰다. 수영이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나는 정말 행복했어요. 이틀 동안. 대식도 고개를 숙였다. 나도. 미안해, 수영아. 처음으로 원래 배우자의 이름을 불렀다. 그 순간 방 안에 긴장이 흘렀다.